안녕하세요, 문랑입니다. 지금 여기는 인천공항이고요. 이 여객터미널이에요. 지금 제가 오늘도 베트남에 가게 돼서 공항에 왔습니다. 너무 추워서 더운 나라로 빨리 도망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항상 제가 유심을 현지 도착해서 샀었는데요. 이번에는 미리 한국에서 구입을 해서 갑니다. 무사히 입국 심사를 했고요. 이제 면세품을 인도하러 가겠습니다. 베디베로 제품, 세일을 많이 하는 제품 2개를 샀습니다. 이거 예쁘다. 이거 예쁘죠? 푸른 렌즈라서 눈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나머지 면세점 제가 구경을 좀 하고요. 부탁받은 물건도 사고요. 그렇게 하고 기다렸다가 비행기에 탑승하도록 하겠습니다.